승현 한번 해봐. 근데 옷을 빨개 벗었어, 얘가. 오. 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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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입속에서 하트가 나와야 돼.
아, 저 디테일, 디테일, 디테일이 좀 음, 귀엽네요.
따라하면 제대로 해야지. 아, 이건 승훈이 형이네. 이거는 완전 승.
뭐 누가 봐도 승훈이 형이지.
약간 승윤이 같기도 하고 근데.
아, 또 줘요?
네.
한번 보여주세요. 야, 이런 건 잘하지.
근데 이분 지금 굉장히 빠른 시간에도 저 리듬 쪼개는 거 보이시죠? 그루브.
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.
사분의 일 박으로 정확하게 쪼개고 있죠?
와, 야, 수트 입고 이런 게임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.
박자 리듬 타는 거 보세요.
오, 뭐야, 이거.
어, 잔뜩 화, 아까 진우 형 그 화내는 거, 나이 얘기했을 때 화내는 그 모습인데요?
머리 길이도 비슷해.
어,
그렇죠. 승윤이 보고, 승윤이 보고 이쪽으로 보세요.
뭐야? 아, 오.
어, 이거는 뭐.
정색이네. 깔깔깔 정색.
이건 승윤이네.
아니, 근데 저 앞니, 앞니 보이는 게 민호 같긴 해요, 약간 그.
그렇지 않으셨잖아요? 보여줘요.
제가 네 개밖에 없네.
아, 앞니 이거 한번 오랜만에 한번 보여주세요, 그거.
어, 뭐야? 이거는 세트야? 저번에 세트네요.
표정이 중요하네.
둘둘, 둘둘.
둘둘. 아, 그럼 두 명, 두 명, 두 명.
저기는 승훈이 형이랑 진우 형이네.
진우 형, 그래. 승훈이 형, 진우 형 갑시다.
근데 약간 허공을 바라보는 게 포인트 같은데요?
아, 이게 표정을, 표정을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돼.
재밌다, 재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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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, 똑같아. 이건 너랑 나다.
그래.
어, 근데 살짝 입술을 설렁설렁 하다가 뽀뽀로 중간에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아니, 뽀뽀 아니야.
뽀뽀로
이게,
아니야.
아니요, 뽀뽀를 하던데요, 저.
아, 이,
아니, 둘 다 입을 벌리고 있잖아.
아니, 누가 키 큰 애야? 저거 신발을 벗고
아니, 내
그죠?
귀에다.
생각에는.
오른쪽 애가 조금 앞으로 나와 있어.
그렇지. 어, 이게 전혀 그런 거랑 상관없고.
여러분, 이 뽀뽀 하고 있지 않아요, 지금? 그죠? 하면서 뽀뽀를 하고 있어요, 지금. 애들이 뽀뽀를 하고, 와, 뽀뽀.
만세.
이거 뭐야? 이거 또 뭐야?
뭐야, 이거?
아, 이거 뜸칫뜸칫 하는 거예요, 이거는? 야, 이거 박자 우리 맞춰야 될 것 같아.
넷이서
하나, 둘, 셋, 넷.
에, 에, 예, 어, 에, 에, 에.
자, 정말.
바로 네. 더블유더블유아이씨라고 수트 입혀놓고 이런 거 준비했을 줄은 몰랐다.